네, 교통사고로 부상을 입게 되면은 어, 직업에 따라서 입원 기간, 치료 기간 중에 여러 가지 급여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소득에 대한 손해가 발생했을 때 이 손해를 어떤 식으로 보상이 이루어지는지, 직업이 없는 분들, 일용직 근로자 또는 월급 생활자, 사업소득자 같은 경우도 있고 또는 이제 공무원 같은 경우도 있겠죠. 이처럼 다양한 직업에 따른 소득이 교통사고로 부상을 입은 기간 중에 손실이 발생했을 때 그 피해 보상에 대한 부분이 실질적으로 어떤 식으로 보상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좀 문제될 수 있죠. 자, 오늘은 그 중에서 급여생활자, 월급을 받는 분들과 공무원인 경우에 있어서 휴업 손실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만 간략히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이제 사고를 입게 되면은 제대로 일을 못하니까 급여에 대한 손실이 발생할 수 있겠죠. 자, 월급 생활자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회사에서 급여가 지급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무노동 무임금. 일을 안 했는데 당연히 급여가 지급될 수 있겠습니까? 거기다가 교통사고를 입게 되면은 하에 보험사에서 모든 피해 보상이 지급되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급여를 지급 안 하겠죠. 자, 공무원인 경우에는 어떨까요? 공무상 질병일 경우 또는 공무상 재해인 경우에 있어서 제대로 이제 근무를 못하게 됐을 때 일반적인 소득생활자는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보면 좀 특혜라고 볼 수도 있지만은 제대로 근무를 하지 못한 기간 중에 발생할 수 있는 그 수입의 상실, 이것은 기본적인 최소한의 생계 유지를 보장의 목적으로 해서 일정 금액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통상 이제 사고 나서 일 개월 동안은 백 퍼센트 그대로, 삼 개월까지는 보통 한 칠십 퍼센트, 그 이후로는 보통 오십 퍼센트까지 이제 지급이 되는 것이 이제 공무원인 경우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급여생활자와 공무원인 경우에 있어서 실질적인 휴업 손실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 자동차 보험회사 약관 규정에는 실질적인 급여 손실 부분에 대해서 팔십오 퍼센트를 휴업 손실 지급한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사고로 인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받는 급여 부분이, 소득 부분이 손실이 있어야지만이 그 부분에 대해서 팔십오 퍼센트는 지급한다는 얘기입니다. 일반 회사의 급여 생활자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회사의 급여 지급이 안 되기 때문에 급여 소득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팔십오 퍼센트만큼은 보험회사에서 휴업 손실 지급합니다. 그런데 공무원인 경우에 어떻게 한다 그랬죠? 국가에서 일정 금액 지급한다 그랬죠. 지급한 금액에 대한 부분이 손실 발생이 만약에 없다 또는 일부밖에 없다, 실질적으로 급여가 다 지급됐다면은 휴업손 지급이 안 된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 칠십 퍼센트 지급됐다. 그럼 삼십 퍼센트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만 팔십오 퍼센트 지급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이 이제 보험회사에 대한 약관 규정입니다. 자, 그다음 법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예를 들어 이것이 이제 소송으로 진행이 된다 했을 때는 휴업 손실에 대한 일시수익에 대해서는 보험회사의 약관 규정과 좀 달리 봅니다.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실질적인 손실 발생된 부분에 대해서 그 금액이 팔십오 퍼센트 지급된다 그랬죠. 그렇지만은 법원 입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손실을 발생할 수 있는 그 학설에는 크게 차액설과 노동력 상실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발생된 손해에 대한 차액에 대해서만 지급해야 된다는 것이 차액설이고, 노동능력 상실설이라는 것은 그와 관계없이 노동능력의 상실된 부분에 대해서만 지급한다. 그게 학설의 차이인데, 법원 입장에서는 급여 지급이 되고 안 되고를 따지는 것이 아니고 입원 기간 중에는 무조건 소득에 대한 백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급여 소득자든 공무원 관계없이 그 소득의 백 퍼센트를 지급하고, 입원 기간 이후에 퇴원해서 외래로 치료받는 기간 동안에는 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장애율에 따른 노동상실률에 따른 금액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일실수익 지급됩니다. 자, 이것이 일반적인 보험회사 약관과 소송지 차이입니다. 아시겠죠? 일반적인 보험회사 약관 규정에는 실제로 급여 손실이 발생했을 때 손실된 부분에 대해서 차액에 대한 부분 팔십오 퍼센트 지급하고, 손실된 부분에 대해서 급여 손실 차익 없더라도 소송 시에는 입원 기간 중에는 무조건 그 소득의 백 퍼센트 지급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자동차보험 약관과 소송 시에 휴업 손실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차이입니다. 아시겠죠? 이번 시간에는 일반인 급여 소득과 공무원인 경우에 있어서 약관과 소송 시에 급여 손실 차이가 어떤 식으로 발생하는지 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